이 박대기 기자, 지금 눈이 얼마나 오고 있습니까?
예, 서울 시내에는 지금 이 시각 현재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
박대기 기자, 지금도 이 눈이 많이 오고 있습니까?
예, 서울 시내에는 현재 앞이 제대로 보이지 않을 정도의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
이 박대기 기자, 지금 눈이 많이 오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출근길 도로 상황이 상당히 좋지 않겠네요.
네, 이 시각 서울은 현재 앞이 제대로 보이지 않을 정도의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
박대기 기자, 지금도 눈이 정말 많이 오고 있군요.
네, 서울은 이 시각 현재 눈을 제대로 뜨기 힘들 정도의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
박대기 기자 나오세요. 박대기 기자. 네, 지금 기상 상황이 좋지 않아서 박대기 기자와 연락 연결이 잘 되지 않았습니다. 가급적 대중교통수단 이용해서 새해 첫 출근길 나셔, 나셔, 나시셔, 나셔야겠습니다.